서울시 소유의 마포 농수산물시장은 현재 마포구가 위탁 운영 중입니다. 그런데 수익성을 우선하는 운영 행태와 노후된 시설 개선 미비 등을 이유로 서울시의 직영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
서울시 소유의 마포 농수산물시장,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마포구가 위탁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시가 시설 현대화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했는데 시설 노후화가 심각하고 효율적인 시장 관리를 위한 전문성 필요, 공공성에 대한 역할 모색 등이 개선점으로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상인들과의 갈등 심화는 물론 노후시설 개선 미비 등의 문제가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매년 이십억 원, 이십억 원가량의 이익이 발생하는데 십 년 동안 시설 개선을 위해서 마포구에서는 고작 팔억 천사백만 원을 투자한 것에 불과합니다. 뭐 공공기관이 뭐 공익성이든 다 망각한 채 그냥 영리추구에 몰두해도 뭐 지켜보시기만 하시겠다는 말씀인가요?
어 근데 뭐 영리 추
결국 이를 개선하기 위해선 시에서 직영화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우리 고 박원순 시장은 마포 농수산물 시장을 방문하여 시 직영화, 시설 현대화를 상인들 앞에서 약속했습니다. 이후 농수산식품공사 검토 결과 노후 시설 개선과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는 직영화하는 게 맞다는 의견을 서울시에 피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는 직영화 약속 등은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다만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들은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어 뭐 시의 직영화 방침이 수립된 적도 없고, 당시 이제 지난 유월에 박원순 시장이 가셨을 때 어, 직영화를 약속한 바도 없고요. 당초 사용 허가 목적이나 취지 이런 것들 고려도 좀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지역 사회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서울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미 한 차례 마포 농수산물시장의 환수를 계획했지만 지역의 반대 등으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 한편 내년 시월 시장 사용 허가 기간은 만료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